4월 11일.
다 되고 월요일인 줄 아는 거지?
맨날 이러네.
시작.
주의 친절한 팔에 안기세 우리 마음이 평안하리니 항상 기쁘고 되겠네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그 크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시편 117편 사도신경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마리아에게 낳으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죽은 자 가운데서
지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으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 뭐 파스 냄새가 많이 나.
파스 안 발랐는데?
파스 냄새 많이 나는데?
영코가 열렸나? 117편입니다. 너희 모든 나라들아 여호와를 찬양하며 너희 모든 백성들아 그를 찬송할지어다.
우리에게 향하신 여호와의 인자하심이 크시고 여호와의 진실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할렐루야.
아멘.
천사가 오셔서 치유하시는 것 같은데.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로운 날 허락하여 주시고 또 예배 드릴 수 있도록 예배 자리로 나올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심에 감사와 찬양과 경배를 드립니다.
아멘.
아버지, 우리의 연약함을 모두 다 아시고 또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뜻대로 산다고 하면서 또 말씀대로 살지 못했던 것을 회개합니다. 아버지 용서하여 주시옵고 오늘 하루 또 우리 마음대로 사는 하루가 아닌 하나님의 하루로 살아가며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꼭 붙잡아 주시옵소서. 성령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힘으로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할 수 있도록 아버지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의 사명이 무엇인지 깨닫게 하여 주시고 또 사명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 은혜를 부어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버지, 그리고 우리가 서로 또 바라는 것이 있습니다. 아버지, 이 땅에서 또 이 땅에서 천국을 누리기 위해서 구원받기를 원합니다. 병이 치유되기를 원하고 또 물질이 회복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우리를 불쌍히 여겨서 우리 가정 안에 축복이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그렇게 해주실 주님을 찬양하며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우리 자녀들에게도 성령을 보내주셔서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을 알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부어주셨고 천군 천사를 보내주셔서 늘 보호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버지, 늘 언제 어딜 가든지 선한 만남이 이어질 수 있게 하여 주시옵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주신 달란트를 이 땅에서 마음껏 발휘하며 모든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또한 이 땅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고 예수님을 모르는 자들이 복음을 전해 듣고 회개하고 천국 갈 수 있도록 은혜를 부어주시옵소서. 내 안에, 우리 안에 그리스도가 나타나는 삶 살아갈 수 있도록 기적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우리의 죄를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